안녕하십니까. 건설안전기술사 이태엽입니다. 지금부터 132회 1교시 건설안전기술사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전체를 보면 뭐 크게 난이도가 있다든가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신 분은 합격할 수 있습니다. 흙의 압밀 현상입니다. 다짐에서 흙은 진흙을 말하죠. 진흙에서는 물이 빠지는 겁니다. 다짐은 모래에서는 공기가 빠지고요. 이 문제는 침하의 종류를 묻는 문제입니다. 직압 2차, 즉 압 2차, 1차, 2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데요. 우리가 하중을 제하면 즉시 침하가 발생합니다. 즉시 침하가 발생했는데 이것이 즉시 침하고요. 그 다음에 1차 압밀 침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차 압밀 침하가 있어요. 즉시는 탄성 침하예요. 사질토에서 하중이 증가될 때 물이 빠지고 공기가 빠지는 것입니다. 1차 압밀 침하에서는 외부 하중으로 흙입자가 사이에 물이 이제 빠져나가는 거예요. 점성 토층에서 이제 발생되고요. 2차 압밀 침하는 유기질 점토라든가 creep, 그 다음에 연약한 점성토, 연약층이 두꺼울 경우에 서서히 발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식으로는 발생 침하량은 탄성 침하, 즉시 침하입니다. 그 다음 1차 압밀 침하, 점성토 장기적으로, 그 다음에 2차 압밀 침하는 유기질 점토, creep, 이렇게 공식을 써주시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거푸집 해체식입니다. 이것은 존치기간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존치기간은 조, 보고, 포풀, 고포풀이라고 했어요. 조, 보, 고, 포풀, 고포풀, 고포풀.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는 2 루트 3, 4, 5 연결이 됐습니다. 숫자가 2, 3, 4, 5 순서대로, 그 다음에 6까지죠. 그 다음에 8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암기하면 되겠어요. 여하튼 수직재와 수평재, 그 다음에 동바리, 존치기간 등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위험성 평가 방법 및 실시식입니다. 위험성 평가, 상시평가, 월주일 단위로 일상화된 안전활동이에요. 우리 일일 위험성 평가를 보면 아침 TBM 시간에 합니다. 조장들이 나서 위험성이라든가 오늘 작업 내용, 그 다음에 안전활동을 통해서 추감, 충해풍도, 낙비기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함입니다. 주간은 원하청, 그 다음에 합동안전점검에 의해서 이행 상태로 확인하고, 그 다음에 주로 월요일 여기 노사합동 순서 순회 점검 시 아차사고 분석하고 제한제도를 실시합니다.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공단에서 나온 자료를 보면 위험성 평가 요약은 who, 언제, 그 다음에 where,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육하원칙에서 이렇게 나열한 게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같이 적어주면 되겠어요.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용어 정리니까 한 페이지만 하면 한 페이지. 방법은 사전 준비, 담당자 선정하고 어떤 현장의 규정, 사고 사례, 수집 분석. 그 다음에 위험 요인 파악, 축암충염 풍도 납비기예요. 노사합동 순회 점검하고 아차사고 분석하고 제한제도 실시하고 위험성 결정은 위험성 수준 판단하여 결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위험성 감소 대책을 마련하고요. 그 다음에 공유를 합니다. 공유를 해서 TBM 시간에 발표를 합니다. 염에 의한 콘크리트 열화 현상이에요. 염해는 강짜갈 강모래가 고갈돼서 해사를 씁니다. 해사. 그래서 염분 허용 규정치 이상으로 쓴다든가 철근 콘크리트의 어떤 피복 두께 부족, 대기 중 염해물, 염화 나트륨, 칼슘, 칼륨 이것에 의해서 되는데요. 방지 대책은 시험철기, 시공관리 대책, 염, 철기, 시험철기, 염더밀, 염, 더, 밀, 강스풀 준자 많이 나오죠. 강스, 그 다음 풀, 준재하, 아해방피콘, 아해방피콘, 고피중알, 고피중알 이렇게 외웠으면 쉽게 쓸 수 있어요. 제가 약자를 많이 나열하는 이유는 순발력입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한 방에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여하튼 염분 규제는 비상콘잔이에요. 비상콘잔, 비상콘잔. 비빔시염화물 함유량 0.3kg 중퍼 입방당, 그다음 상수도 0.04, 콘크리트 염화물 허용 상한치 0.6, 그 다음에 잔골재 염화물 0.02. 그 다음에 염분 제거 방법이 있어요. 자연에서 강우를 2, 3에 맞추는 거예요. 스프링클러에 80cm 두께로 해서 물을 뿌리는 거예요. 플랜트에서 기계 세척을 하는데 모래 체적의 2분의 1을 담수하여 놓고 준설선 위에서 모래 1, 2방미터, 물 6 입방메타로 6번 세척을 합니다. 제염제, 초산은 알루미늄 분말을 8% 혼합을 하고 하천 모래에 해사를 섞어서 쓰게 됩니다. 철근 부식 방지 대책은 아연도금을 한다든가 에폭시 코팅, 방청제, 콘크리트 혼합, 피막 형성, 피복 두께 증가, 콘크리트 피막재를 도포. 그 다음에 해사 사용 시 고온 증기 양생은 금지하고요. PS 콘크리트, 해사 prestressed 콘크리트죠. 해사 사용 금지랍니다. 중용열 시멘트, 알루미나 시멘트를 사용합니다. 참고로 RC 구조물 철근 부식 및 방지 대책에 대해서 써놓은 것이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강습불 준자도 있고 아해 방피콘 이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부식의 메커니즘이 이렇습니다. 수산화 제1철, 붉은 철, 수산화 제2철, 검은 철을 나타냅니다. 요게 붉은 철이에요. 요 안에 게 붉은 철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바깥 게 검은 철이 되겠고요. 굴삭기 작업 시 안전조치. 굴삭기 하면 제일 먼저 뭘 생각나야 돼요? Quick coupler. 그죠? 커플러. 그 다음에 훅 해지 장치. 그 다음 안전벨트. 그런 것들이 생각이, 그 다음에 협착 방지봉 하나 더 있죠. 중요한 거, 협착 방지봉. 제2유형은 축암 충협 풍도 낙비기, 전압 발폭밀입니다. 특히 부딪히거나 기계 근처에 있다 보면 부딪히죠. 그래서 전담 유도자를 배치합니다. 신호 준수하고요. 출입 통제, 구획 정리를 하고요. 운전자 시야에서 벗어나선 작업 금지하고요. 안전장치 작동 상태를 확인합니다. 지반 상태. 지게차라든가 굴삭기는 우리 요철 있는 부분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안전벨트를 안 하면 튀어나와요. 그래서 안전벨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굴러떨어져요. 전도죠. 전도. 전도. 그죠? 그 다음에 뭐 침하 방지 조치가 안 됐다든가, 굴착면 기울기가 안 됐다든가, 그 다음에 요철부, 이런 부분에서 주의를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양 작업이 가능한 굴착기의 충족 조건은 작업 반경 내 접근 통제, 그 다음에 훅해지 장치. 이것이 작년에 됐어요. 2023년 1월 29일부터 우리가 중량물을 인양할 수 있어요. 이러려고 그러면 훅해지 장치를 걸어야 됩니다. 거기에 shackle, sling belt라든가 이런 줄거리는 현장 규정에 의해서 정확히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훅해지 장치, 이것이 협착 방지봉, 그 다음에 이것이 quick coupler죠. Quick coupler 안전장치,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지진파 종류, 지진파의 종류와 지진 규모, 진도를 했어요. 여러 가지가 많지만 전진, 본진, 여진이 있어요. 전진은 비교적 약한 거, 본진은 최대로 발생하는 거, 여진은 계속 미세하게 흔들리는 거. 그래서 약진은 3, 4, 5, 7, 약중 간격 3, 4, 5, 7, 전본역 정간격 3, 4, 5, 7. 이게 규모예요. 진도. 그래서 뭡니까? 지진파의 종류에는 PSL 종횡충 543, PSL, 그다음에 종횡충 5, 4, 3. 제가 이렇게 약자를 만들어 놨어요. P파는 5km/s 지표면 방향으로, 그죠? 그 다음에 고체, 액체, 기체 모두 통과해요. 그 다음에 지구 표면에 최초 도달하는 파. S파는 연직 수직 통과하는 파예요. 고체만 통과하는 파예요. L파는 지구 표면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파예요. 느리게 전파하고 파괴가 가장 파괴력이 큰 파예요. 그래서 내진 설계를 합니다. 내진 구조, 라네튜. 그 다음에 내진 설계, 강인혼. 그 다음에 내진 설계 기준 종횡충, 종횡충, 종횡. 그 다음에 충, 충격파. 이런 것을 가지고 가고, 때로는 지진 구역에 대해서 나올 수가 있어요. 전지역, 그 다음에 1, 2 이런 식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참고해서 제 교재를 보시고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스앙카 시공시 안전유의사항입니다. 분류에는 가설 앵커가 있어요. 그 다음에 영구 앵커가 있어요. 가영, 가영, 그 다음에 마지복. 지지 방식에는 마찰력, 지압형, 복합형이 있어요. 이런 우리 쐐기가 있어요. 이런 부분 쐐기인데요. 쐐기 요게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림 정착장, 자유장이 있고, packer가 빠지면서 packer로 이 압력 공기가 아니라 grouting을 넣어주고 또 점차적으로 빼면서 넣어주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특징은 작업 공간 넓은 곳에 쓰죠. 기계화 시공으로 공기 감소되고, 그 다음에 어상카가 기를 때는 지주동이 얻어야 돼요. 연약 지반에는 앙카의 인장력을 발휘를 못해요. 그래서 빠집니다. 그 다음에 지하 매설물, 그 다음에 주의하셔야 되고, 앵커부 누수로, 앵커부의 누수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인장력이 작용할 수가 없죠. 그죠? 시공 순서는 천공, 인장재 삽입, 1차 grouting, 양생, 2차 grouting 이런 순으로 해주면 되겠어요.
시공시 녹이 발생세요. 녹 나오면 0.094952가 생각나야 됩니다. 강제. 그 다음에 정착 길이 3m 이상, 앙카 설치각 20에서 30, 인장시 안전사고 주의해야 돼. 충격에 의해서. 다음 문제입니다. 시험 발파 절차 및 사전 검토 사항이에요. 시험 발파 사전 점검 항목은 발파 작업 계획을 세워야 돼요. 책임자, 시방, 여기서는 장약량, 천공량, 천공 구경, 각도, 화약 종류, 발파 방식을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시험 발파를 해야 되잖아요. 피해 적용물, 인접 발파 어떻게 할 것인가. 화약 사용기간, 양수허가를 받아야 돼요. 작업자 안전, 모든 사람이 대피한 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붕괴 방지 조치를 취해야 되고, 암질 변화 구간, 특히 이런 구간에서는 쐐기 파괴가 많이 일어납니다. 특히 터널 막장 안에서 페이스 매핑을 철저히 해야 돼요. 쐐기 파괴가 낙반이 일어나기 때문에 철저히 해야 돼요. 우리 암의 변화가 어떻게 됩니다. 암의 예를 들어 토사, 그 다음에 풍암, 연암 이렇게 있으면 막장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막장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이런 부분이 변화 구간이에요. 이런 부분, 이런 부분 변화 구간이에요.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막장이 예를 들어 이렇게 걸쳤다. 그럼 이런 부분이 쐐기 파괴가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발파 시 유의사항은 제3자 출입금지, 2차 붕괴, 부석 정리, 장비 2회, 인력 2회, 버럭 처리 후 1회, 인력 1회, 그 다음에 천공 후 장비 1회, 그 다음에 인력 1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검토사항이라든가 안전대책은 화학수령 운반, 내관 동시운반 금지하고, 그 다음에 화기 금지하고, 불발잔약 제거하고, 전석 유무, 높이 기울기. 그래서 발파 설계에서는 시험 발파 계획서, 시험 발파 계측 분석, 발파 공법, 발파 설계, 공사 실시 이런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재손실비 개념 산정 방법, 평가 방법. 이건 하시버콤, 하직간 14, 시산비, 버직간 15, 콩개공. 제가 약자로 해놨습니다. 쉽게. 하, 시, 버, 콤. 하직간, 하, 그 다음 빨간 거로 할까요? 하, 직간 14, 14. 그 다음에 시, 시, 산, 비. 그 다음에 버, 직간 15. 이렇게 했어요. 콤, 개, 공. 이러면 끝이에요. 이걸 너무 어렵게 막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전체적인 내용 중에서 이 비보험이라는 것은 특히 이런 겁니다. 전체적으로 거의 비슷해요. 이런 내용들. 우리가 사고가 나게 되면 기계 안 들어가죠. 사무실 그냥 놀죠. 인력 놀죠. 제3자 어떻게 됩니까? 제3자 월급 못 받잖아요. 월급이 아니죠. 급여를 못 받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피해예요. 그래서 직접비, 간접비를 크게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런 내용을 상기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10번 가시설 흙막이 띠장을 설명하는 거예요. 띠장. 흙막이에 여기서 양념으로 써줘야 할 게 붕괴 원인이죠. 토류벽 변형, 지하수 저하, 뒤채움 불량, 강제 배수, 과제하중, heaving, boiling, piping, 인바로 또 되메우기를 잘해야 돼요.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이런 내용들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은. 그래서 <coughs> 여기서 그 다음에 방지 대책은 안전한 공법을 쓰는 거예요. 여기서 slurry wall이 제일 안전하죠. 그 다음에 sheet pile, H-pile. 그 다음에 흙막이 안정성 검토는 수동토압, 정지토압, 주동토압, 그래서 수정조라고 했습니다. 차수공법, slurry wall, deep well, well point, 뒤채움, 깬 자갈 모래, 양질토, 혼합해가지고 양질토로 해서 다짐을 하는 거예요. 과제하중, 배면 자재 싸놓는 거라든가 중장비 통행 이런 걸 중지시켜야 돼요. 강제 배수 시 underpinning 제하 주입하고, 강제 배수하면 어떻게 돼요? 부등치마가 발생합니다. 토, 수, 보, 히, 파 이런 것을 또 검토해야 되고요. 계측관리, 경지간토, 하변틸, 지중지표 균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띠장이 먼저 그 다음에 개요를 볼까요? 공사전 준비사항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공사전 준비사항. 작은 장매, 작은 장매, 자토신지, 자토신지. 신이 어디 있을까요? 신호수죠. 신지. 그 다음에 붉은 사안 단출표, 붉은 사안 단출표. 우리 지하 공간에서 이건 자주 나옵니다. 공사전 준비사항, 그 다음에 작업시 준수사항 이런 것들이 주의사항이고, 일반적인 재예방대책은 담보불내 추락정보 상달 전정의 담보불내 담당자, 보호구, 그 다음에 불량품, 불내, 작업 내용 숙지하고 출입금지시키고 출악, 그 다음에 점검. 우리 악천후 다음에 점검을 해야 되잖아요. 추락 점검을 해야 되고요.
악천후 추락 점고 고상 달전정 정지전조 이렇게 해서 안전대책이 있습니다. 여기서 띠장이란 건 뭐예요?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이걸 정의로 이렇게 내세웠는데요. 띠장이란 흙막이 벽에 작용하는 토압에 어떻게 돼요? 그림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뭡니까? 밀려오는 토압을 막아주는 거예요. 띠장, 버텨주는 거예요. 버팀대하고 띠장하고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이런 겁니다. 여기서는 또 heaving도 일어나고 boiling도 일어나고요. 그래서 토압에 의한 휜 모멘트 전단력에 저항하도록 설계하는 부재로서 흙막이 벽에 가해지는 토압을 버티는 거예요. 이게 띠장의 역할입니다. 역할을 한다 그러면 이거를 간단간단하게 써줘도 되잖아요. 띠장의 역할, 역할 해놓고 역할, 역할. 그죠? 뭡니까? 토압, 토압. 그죠? 2번. 휜 모멘트, 전단력, 저항. 3번. 횡방향으로 설치. 어느 정도 내용만 하면 충분히 흙막이를 알면 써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차량 탑재형 고소작업대, 일명 고소 렌탈카라고도 하잖아요. 차량 탑재형 고소작업대 이런 식으로 된 거고요. 시저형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시저형. 시저형은 밑에서 올라가가지고 여기 뭡니까? 과상승 방지봉 4개소를 전부 피해야 돼요. 그죠? 안 하면 협착사고 나와요. 그 다음 자주식 고소작업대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작업 시 준비사항은 뭐 안전장치 제대로 됐는지, 그 다음 특히 이 앞부분에 안전난간대가 확실하게 설치가 돼야 돼요. 그 다음 아웃리거, 그 다음에 출입금지, 출금, 구획정리가 됐잖아요. 출금. 그 다음에 신호수, 신호체계, 그 다음에 운전은 면허, 그 다음에 아웃리거 밑에는 뭐예요? 전용 받침대가 들어가야 돼요. 받침대. 이런 그림을 보고 쓸 수 있어야 돼요. 오른쪽 거를 한번 볼까요? 오른쪽에 우리 시저형 보면 뭐예요? 비상 뭡니까? 비상 하강 장치, 비상시 하강 장치. 그 다음 뭡니까? 과상승 방지봉 장치. 그 다음에 중간 문 있어요. 이거를 꼭 닫아야 돼요. 이걸 중간 문을 고정해 놓고 딸그락거리기 싫으니까 하다가 잘못하다가 뭡니까? 협착사고를 내죠. 그 다음에 이 외에 무슨 발판이라든가 스티로폴이라든가 더 추가로 올려놓고 사람이 올라탄다든가 그러면 안 돼요. 특히 이 안에다가 말비개 놓고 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의미가 없어요. 그죠? 여하튼 유도자, 신호자, 배치 여부, 아웃리거, 운전 조작, 제동 장치 이런 걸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고소작업대 수평 확인, 그 다음에 와이어 로프, 체인 마모, 단선, 안전대 부착 설비, 안전난간대 해체 금지하는 거예요. 작업 전 확인사항은 면허, 그죠? 붐 길이, 적당한지, 아웃리거, 센서, 그럼 로드 셀, 과상승 방지 장치가 작동을 하는지, 볼트, 주요 부분 볼트 체결, 그 다음에 안전 검사, 그죠? 작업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탔다가 그냥 레버 땡기다가 어떻게 돼요? 협착 사고를 발생합니다. 이런 사항을 알면 어렵지 않게 쓸 수 있겠습니다. 인간 행동 방정식이에요. B equal behavior죠. behavior. 그 다음에 F, 그 다음에 PE. P는 뭐예요? 인간, personal, 지능, 시각, 성격, 감각. 그 다음에 E는 뭐예요? 주위 환경이에요. 돈조, 채소통, 환생원이 있지 않습니까? 습도, 조명, 분진 이런 것들이에요. 이게 K 루인 인간의 행동 법칙입니다. 여기서 안전심리는 감동기습습이에요. 감, 동, 기, 습, 습. 이런 내용을 써주시면 되고요. 인간 심리의 특성은 간일할, 간결성을 좋아해요. 일점에 집중을 하면 머리가 멍해져요. 그죠? Risk taking. 위험한 거 알면서도 위험한 행동을 해요. 태도가 양호한 자는 risk taking이 적어요. 추감, 충역, 풍도, 낙비기. 그래서 모든 안전모 착용이라든가 안전대 설치라든가 이런 행동을 불안전한 상태를 만들지 않고 불안전한 행동을 하지 않는 그게 미사고자. 사고자들은 이 risk taking이 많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도급인이 이행해야 할 안전보건 조치 및 산업재해 예방 조치입니다. 도급인에 따른 산업예방조치, 그 다음에 대상, 설계 변경 요청 시 첨부 서류 이런 내용으로 들어가는데요. 우리가 써야 될 것은 요겁니다. 요거 산업 안전보건 조치, 도급인 수급인 안전보건 협의체, 순회 점검, 교육장소 제공, 교육 실시, 그 다음에 발파, 화재, 폭발, 지진, 경보체계, 그죠? 동일 장소에서 작업 관련에 대해 작업 시기, 내용, 작업 보건 조치, 위험 사고시, 그러니까 사고시 피난 대책이라든가 이런 건 높이 31m 이상의 비계, 거푸집 동바리, 작업발판 일체형 거푸집, 높이 2m 이상 흙막이 지보공, 동력을 이용하여 움직일 수 있는 가설 구조물, 그 다음에 터널 지보공. 자, 이런 거에 대해서 안전보건 조치, 산업재해 예방 조치를 한 후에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죠. 자, 2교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